40대가 넘어서면 근거리 글씨를 선명하게 볼 수 없는 시기가 오는데요. 이를 노안이라고 하며 이러한 노안을 교정하는 콘택트렌즈를 멀티포컬 렌즈라고 합니다. 멀티포컬 렌즈는 크게 소프트렌즈와 하드렌즈로 구분하며 오늘은 두 렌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멀티포컬 소프트렌즈는 착용감이 편해 적응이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재질의 특성상 건조감, 충혈에 대한 단점과 근시와 원시를 교정하는 렌즈는 있지만 난시를 교정할 수 있는 렌즈는 없기 때문에 완벽한 시력을 교정하는 데 있어서도 한계가 있습니다. 멀티포컬 하드렌즈는 일반 하드렌즈와 마찬가지로 원활한 눈물순환으로 건조감, 충혈에도 도움이 되고 근시, 원시뿐만 아니라 난시도 교정할 수 있기 때문에 눈 건강과 시력에는 분명 도움이 되지만 일반 하드렌즈와 똑같이 초기 이물감에 대한 적응이 필요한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하드렌즈 착용 경험이 있는 분들은 크게 적응 기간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멀티포컬 하드렌즈를 전문으로 처방하는 안경원으로 검사를 할 때 검사용 멀티포컬 하드렌즈를 직접 착용하고 검사하기 때문에 이물감에 대한 부분이나 원거리와 근거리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직접 확인한 후 멀티포컬 하드렌즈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멀티포컬 하드렌즈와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내용은 연락 주시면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